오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는 도입이 이렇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그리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라고 오늘 1절 말씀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대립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정반대가 되는 느낌이 바로 많은 재물과 명예가 서로 대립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은과 금, 그리고 은총이 대립이 되고 있습니다. 가만 보시면 이 대립되는 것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재물과 은과 금은 눈에 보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 방향에 있는 대립되는 요소인 명예와 그리고 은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요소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막 설교 말씀 전할 때 많이 말씀드렸었는데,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는 분인가요? 보이지 않으시는 분인가요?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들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말씀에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나오는데, 오늘 잠언 이 지혜자인 솔로몬은 어느 쪽을 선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쪽을 선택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준점을 가지고 잠언 말씀을 이렇게 보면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만약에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선택할 상황이 되면 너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선택해라 라는 공통적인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 시작하기 전에 545장 찬송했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이 찬양 맨 마지막 소절이 무엇인 줄 아까 아십니까? 아까 다 찬양하셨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사람들은 눈과 귀의 증거를 원한다는 뜻이죠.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 많습니다. 아유, 하나님 어디 계세요? 보여주세요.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뭐예요? 눈의 증거를 원하는 거예요. 아니면 하다못해 귀의 증거라도 달라 이겁니다. 아, 내가 그러면 믿겠다. 이 얘기는 우리 사람들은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 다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이 눈과 귀, 그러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의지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가 들어오기 전에도 그랬습니다. 어디서 알 수 있죠? 창세기 말씀에서 알 수가 있죠. 뱀이 하와를 유혹하죠. 유혹하는 그 순간에는 아직 죄가 이 땅에 들어온 때가 아니죠. 근데 그 유혹했을 때 하와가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이 무엇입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 아직 죄가 들어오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들은 가장 먼저 느끼는 감각인 눈을 의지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 그래요? 듣고 보니까, 듣고 나서 선악과를 보니까 눈에 뭐라고 느껴져요? 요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네 라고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죄를 선택하게 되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오감이라는 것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특별히 이 눈이라는 감각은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의지하는 감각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눈에 그리고 이 귀에 항상 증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태어날 때부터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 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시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결국은 이 땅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묵상하면서 가난한 자와 부한 자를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가난한 자, 부한 자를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바로 물질이죠. 그때나 지금이나 물질입니다. 조금 더 명확하게 말하면 뭐예요? 돈, 재산, 눈에 보이는 것이에요. 눈에 보이는 것이 가난한 자와 부한 자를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사람들은 그 가난한 자와 부한 자를 눈으로 보고 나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 모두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그 눈에 보이는 것의 속성에 의지하여서 사람들을 판가름하지 않으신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은요, 그냥 태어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사람이기 때문에 하와도 보세요. 죄가 들어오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생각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눈으로 판단하고 눈으로 보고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사람입니다. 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제주도에 와가지고 가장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외제차가 별로 없는 거였어요. 이게 되게 놀라웠어요. 왠지 아세요? 저는 이 전까지 해운대라는 도시에 살다가 왔어요. 해운대가 어떤 도시냐면요, 전 세계에서 BMW 판매 1위가 해운대입니다. 이게 통계보고 저도 조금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그 조그만 도시가 전 세계에서 BMW 차량이 가장 많이 팔리는, 벤츠 차량도 거의 2위인가 3위인가 하는 그런 도시였던 거예요. 하루는 제가 이제 사고가 났습니다. 제 차가 그때 당시에 아반떼, 2004년형 아반떼였는데 아주 구닥다리 차죠. 그 차를 타고 이제 급하게 어딜 가는 길에 제 앞에 이렇게 차가 한 대 있었고, 제가 이제 신호를 이렇게 가면서 한 60 정도로 가고 있다가 앞에 신호등이 노란색 불이 딱 켜진 거예요. 근데 거의 다 왔어요, 이 신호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지나가야겠다. 그러고 악셀을 우왕 밟았는데 웬일인 걸, 제 앞에 있던 차는 그걸 보고 그 자리 갑자기 빡 서버린 거예요. 이 호흡이 안 맞은 거예요. 이 앞에 차도 당연히 이 정도면 지나가야죠. 이 정도면 지나가야 되는데 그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앞불싸 그러고 악셀을 밟았다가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이미 늦었어요. 나는 빨리 지나가려 했고 그 사람은 급하게 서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 돼 그러면서 그 상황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브레이크 밟으면서, 그래도 제가 육군 정예운전병 출신 아닙니까? 그 상황들을 보면서 제 브레이크가 ABS예요. ABS가 뭐냐면 밟았을 때 바퀴가 핸들을 돌릴 수 있도록 계속 순간적으로 따다다닥 하면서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안 돼 그러면서 오른쪽 백미러를 딱 봤는데 뒤에 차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돌려 그러고 따다다다다다 하는데 제가 그 백미러를 본 다음에 어딜 본 줄 아세요? 아, 이 차가 BMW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핸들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리고 나서 꽝 한 다음에 차에 내려갖고 보니까 다행히 소나타였습니다. 아, 진짜 제가요, 사고 낸 사람한테 일단 죄송하다고 한 다음에 안도의 한숨을 내셨는데 저도 모르게 하나님 국산차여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보험 처리하면 되니까. 물론 이제 외제차도 보험 처리는 됐겠지만 그러면 이제 굉장히 많은 할증이 붙게 되지 않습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제가 그때 당시에 외제차가 굉장히 많은 도시에 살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사고 나기 직전에 생각하고 있는 게 뭐예요? 그 급박한 상황에 아, 이게 외제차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핸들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단적인 예지만 저는 그렇게 외제차가 많은 도시에 살다가 왔습니다. 근데 제주에 왔는데 외제차가 없는 거예요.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 서울이나 이렇게 대도시들은 이 사람들이 이 차량으로, 자기 차로 자기의 어떤 그 부를 나타내는 척도가 돼요.
그래서 정말 희한하게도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들어보셨어요? 월세방 사는데 차는 으리으리한 걸 타고 다니는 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은연중에 아, 차를 보면 저 사람의 능력, 차가 저 사람의 곧 능력이 된다라고 은연중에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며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제주에 왔는데 외제차가 별로 안 보여서 일단 감사했습니다. 운전할 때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할 수 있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 교회도 그렇고 제주 분들이 이 눈에 보이는 것을 막 이렇게 나타내면서 살아가려는 것이 경쟁적인 도시 사람들보다 훨씬 덜하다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이건 좋은 거거든요. 왜냐하면 경쟁하는 것으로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치닫게 되면은 막 눈에 보이는 것으로 계속 뭔가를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제 아내랑도 어저께, 제 아내가 이제 수술을 마치고 어저께 제대병원에 이제 진료를 다녀왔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더니 아내 수술도 잘 됐고 전이도 없고 할렐루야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일단은 뭐 항암 치료, 방사선 얘기는 꺼내지도 않았어요. 아직 한 달 있다가 갑상선 기능이 제대로 되는 걸 이렇게 보고 약을 먹을지 말지를 결정하자고 합니다. 일주일 됐는데 갑상선 기능이 그대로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래도 한 달 만약에 떨어졌으면 약을 먹자 그랬을 텐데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한 달 있다가 한 번만 더 하라. 그때도 만약에 기능이 안 떨어졌으면 평생 약 안 먹어도 된다. 감사하죠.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건 아니고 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갖고 일단 소식을 전합니다. 왜 말씀드리냐면 차 타고 이렇게 건너오다가 어저께는 막 이렇게 비가 조금 왔잖아요. 그래서 제주 사는 이 특혜가 뭐냐면 이 자연 환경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제대병원에서 어제는 1100도로를 타고 넘어왔습니다. 이 제대병원에서 보통 516 타고 넘어오던가 평화로를 타고 넘어오는데 그 중간인 1100을 타고 넘어왔어요. 어차피 시간이 비슷비슷하거든요. 왜 그랬냐면 어제 이렇게 제가 운전하다 보니까 안개도 껴있는 게 한라산이 멋있을 것 같은 거예요. 막 올라오면서 아내랑 이렇게 운치를 즐기면서 아 멋있다 막 그러면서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우리 나중에 혹시라도 제주를 떠나서 살 수 있을까? 이 좋은 상황과 환경, 특별히 자연환경뿐만 아니고 이 경쟁 구도적이지 않은 사회인 거예요, 이 사회가. 그러니까 저희 엄마 아빠 생각엔 아이를 대도시의 경쟁적인 사회에서 키우는 것보다 경쟁적이지 않고 자연 환경이 충만한 곳에서 키우고 싶은 마음이 저희 마음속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 제주 땅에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이 자연 환경과 더불어 막 눈에 보이는 것에 막 혈안이 되어서 살아가지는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그래도 이 상황은 굉장히 우리 사람들에게 조금 더 올바른 사고를 할 수 있는, 오늘 잠언 말씀에 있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주어졌을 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옳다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선택할 여지가 경쟁적인 구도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만 의지하며 살아가던 사람들보다는 훨씬 그 여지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조금 더 수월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대립을 시켰죠. 그리고 물질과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을 대립을 시켰습니다. 우리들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지 사실 잠언 말씀이 아니어도 다 알죠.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게 바로 우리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걸 먼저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자연스럽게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에 더 가깝고 그것이 더 가치 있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선택하기 힘든 상황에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의 속성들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은연중에 알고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더 많이 있다. 여러분, 사랑 눈에 보이세요? 안 보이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죠. 여러분, 제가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 만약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약 판단한다면 뭐 그냥 딱 봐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가장 못 사는 사람이 접니다. 여기서 가장 능력 없는 사람이 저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 능력 없 사람, 세상 사람들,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목사를 봤을 때 능력 있다고 여길 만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저를 능력 있다 여겨주시니까 여기에서 이 부족한 종의 말씀을 듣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근거가 뭐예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를 존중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목사라는 사람을 대하는 방식의 그 차이점입니다.
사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보면은 저는 정말 능력 없는 사람이에요. 가진 것도 없고요, 뭐 잘난 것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저 안에 있는 것들을 존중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이렇게 앞에서 전하는 부족하지만 이 선포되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거, 바로 제 안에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눈에 보이지 않는 속성인 하나님의 속성을 붙잡고 그것을 또한 존중하며 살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식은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선택해야 되는 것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미 어느 정도 그러한 것들에 훈련이 되어 있고, 왜냐하면 성경의 말씀을 통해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아, 진짜 중요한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구나라고 은연중에 우리들의 삶에서 터득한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앞으로 살아갈 때도 오늘 말씀처럼 많은 재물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명예를 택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은이나 금보다는 하나님의 은총을 훨씬 더 사모하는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이 다라고 소리치며 우리를 유혹하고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시지 않는 분이시고 또한 하나님의 속성 자체도 눈에 보이시지 않는 것이 훨씬 많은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우리가 믿음만을 가지고서 보이지 않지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